사업의 기초 체력, 사업자 통장과 카드 완벽하게 정복하는 법을 알려드립니다. 사업자 통장을 쓰면 거래 투명성이 확보되고 비용 처리가 명확해져 절세에 필수적입니다. 만드는 법도 간단합니다. 신분증과 사업자 등록증만 있으면 되는데요. 개인 사업자는 가까운 은행이나 모바일로 즉시 개설 가능하고 법인은 등기부등본과 인감증명서 등 추가 서류를 챙겨 주거래 은행을 방문하시면 됩니다. 통장 만들 때 주의할 점. 처음엔 이체 한도 제한이 걸려 있을 텐데요. 사업용 공과금 납부 내역이나 세금계산서 증빙을 은행에 제출하면 바로 풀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홈택스 카드 등록입니다. 사업용 카드를 발급받았다면 반드시 홈택스에 등록해야 매입세액 공제를 100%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내 업종이 현금 영수증 의무 발행 업종인지 꼭 확인하세요. 미가입 시 과태료 대상입니다.